오늘은 가수 임영웅의 콘서트 신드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실 솔로 가수 한 명이 전석 매진의 콘서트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. 콘서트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매진 행렬에 암표가 최대 열 배 이상으로 폭등해 판매되고 있고 아이돌조차 힘들다는 고척돔 경기장 서울 콘서트 완판을 기록했는데요. 과연 가수 임영웅은 어떻게 이런 신드롬을 이뤄낼 수 있었을까요? 지금부터 팬들을 위해 혼신의 준비를 하는 임영웅 가수의 진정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임영웅 콘서트에는 초청 가수가 없습니다. 보통 가수들이 콘서트를 하면 중간중간에 휴식 시간을 갖기 위해 초대 가수가 등장하기 마련인데요. 임영웅은 약 세 시간에 달하는 공연 시간 동안 진지하고 열렬하게 자신의 무대만으로 콘서트 공연을 모두 소화해냅니다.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데도 전혀 흔들림 없는 압도적인 가창력의 팬들은 감탄과 찬사를 내놓고 있습니다. 얼마나 자기관리가 철저하면 세 시간 동안 혼자 흔들림 없이 노래를 하고 그러한 공연을 육 회에 걸쳐 성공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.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보기 위해 바쁜 시간을 내고 큰 돈을 지불한 가치를 온전히 되돌려주기 위해 자신의 몸을 갈아 넣는 혼신의 노력이 돋보입니다. 두 번째, 가수를 위한 콘서트가 아닌 팬들을 위한 콘서트 준비입니다. 콘서트장에는 삼백육십 도 어디에서든 관람이 가능한 초고화질 전광판 열두 개가 설치되었습니다. 제일 끝열에 앉은 관객들에게도 마치 임영웅을 눈앞에서 보는 듯한 착각을 줄 수 있는 초고화질 대형 전광판으로 가히 압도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팬들은 찬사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동안 맨 뒷자리 관객들은 티켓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니 잘 안 보이는 불편함은 감수해야 한다는 일반적 상식을 삼백육십 도 바꾼 무대 설치였습니다. 세 번째, 대접받는 콘서트입니다. 올해 콘서트장의 팬들을 위한 배려시설이 사람들을 감동시켰죠. 공연 관람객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을 모시러 온 자녀들이 편히 대기할 수 있도록 난로가 설치된 쉼터, 대기줄이 길어 화장실을 가지 않기 위해 물조차 안 마신다는 팬들의 소식을 듣고 공연장 곳곳에 편히 다녀올 수 있는 간이 화장실 설치, 관객의 안전을 위해 공연 스태프들을 대거 기용하고 한 발 더 나아가 스태프들의 친절 교육을 통해 콘서트를 다녀온 분들 모두가 한 목소리로 대접받고 온 콘서트라고 말씀하셨죠. 이 외에도 임영웅 가수의 진정성과 팬을 위한 배려심은 여러 곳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. 임영웅이란 가수는 불타는 트롯밴 출신의 트로트 가수를 넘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민 가수로 성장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앞으로 머지않아 이런 말도 나오겠죠? 임영웅 콘서트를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. 국민 가수, 국민 공연 임영웅. 지금까지 트롯쇼츠였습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건행. 구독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